민정이 아침 햇살을 받으며 커피를 내리고 있을 때 남편 태준은 이미 넥타이를 매며 서두르고 있었습니다. 결혼 5년차 일상은 너무나 평온했죠. 매주 목요일이면 어김없이 10년지기 친구 수아와 만나 수다를 떨고 주말엔 남편과 함께 영화를 보러 다니곤 했어요. 그런데 최근 들어 태준의 퇴근이 부쩍 늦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오늘도 늦을 것 같아. 중요한 프로젝트 때문에 야근해야 해요. 태준은 이마에 키스를 남기고 황급히 집을 나섰습니다. 민정은 고개를 끄덕이며 배웅했지만 마음 한편으론 서운함이 스며들고 있었어요. 예전엔 퇴근하자마자 달려와서 오늘 뭐 했어? 라며 관심을 보이던 남편이었는데 언제부터인가 피곤하다며 바로 잠자리에 드는 일이 잦아졌거든요. 목요일 오후 민정은 평소처럼 수아와 동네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수아는 언제나처럼 밝은 미소로 다가와 포옹했어요. 언니, 요즘 어때? 태준 오빠는 잘 지내죠? 응. 그런데 요즘 야근이 너무 많아서 얼굴 보기도 힘들어. 수아의 표정이 순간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뭔가 말하려다가 멈춘 듯한 모습이었어요. 아, 그렇구나. 힘들겠다. 그때 민정의 핸드폰에 문자가 왔습니다. 태준이었어요. 오늘도 늦을 것 같아. 먼저 자고 있어. 시간을 보니 오후 6시였습니다. 벌써 늦는다고? 민정은 고개를 갸웃했죠. 그런데 수아가 갑자기 시계를 보며 일어났어요. 어? 벌써 이런 시간이야? 나 가봐야겠어. 약속이 있어서. 무슨 약속인데 그렇게 급해? 그냥 개인적인 일이야. 수아는 얼굴이 붉어진 채로 서둘러 자리를 뜨고 말았습니다. 민정은 혼자 앉아 생각에 잠겼어요. 뭔가 이상했거든요. 수아가 이렇게 급하게 자리를 뜬 적은 처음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태준은 정말로 늦게 들어왔습니다. 민정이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을 때였어요. 고생했어요. 많이 피곤하죠? 응, 정말 죽겠어. 바로 씻고 잘게. 태준은 민정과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도 않고 침실로 향했습니다. 평소라면 하루 있었던 일이라도 물어봤을 텐데 오늘은 달랐어요. 뭔가 피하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 순간 민정의 머릿속에 이상한 생각이 스쳤습니다. 태준이 늦는다고 한 시간과 수아가 급하게 나간 시간이 묘하게 겹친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설마 그런 일이 있을까요? 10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와 5년간 함께 산 남편 사이에서 그런 일이 벌어질 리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에선 작은 의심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주가 지나도 태준의 야근은 계속됐습니다. 민정은 의심을 떨쳐내려고 노력했지만 남편의 행동 하나하나가 신경 쓰이기 시작했어요. 특히 세탁물을 정리하다가 태준의 와이셔츠에서 낯선 향수 냄새를 맡았을 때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분명 민정이 쓰는 향수는 아니었어요. 달콤하면서도 관능적인 누군가의 체취가 배인 듯한 냄새였거든요.
민정은 셔츠를 들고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설마 수아가? 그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는 순간 민정은 스스로를 향해 고개를 저었어요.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고 있다고 자책했습니다. 수아는 자신의 소중한 친구였고 태준은 사랑하는 남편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가슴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불안감을 지울 수는 없었습니다. 며칠 뒤 민정은 평소처럼 소셜미디어를 둘러보고 있었어요. 그때 수아의 게시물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예쁜 라테 아트 사진이었는데 위치 정보를 보니 태준의 회사 근처에 있는 카페였어요. 오늘의 힐링 타임이라는 짧은 글과 함께 올라온 사진이었습니다. 민정은 댓글을 확인해봤어요. 게시 시간은 평일 오후 7시경이었죠. 바로 태준이 야근한다고 했던 그 시간대였습니다. 민정의 손가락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너무 많은 것들이 겹치고 있었거든요. 수아가 태준의 회사 근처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던 걸까요? 그날 밤 태준이 들어왔을 때 민정은 넌지시 물어봤습니다. 여보, 회사 근처에 맛있는 카페 있어요? 카페. 글쎄, 잘 모르겠는데. 왜? 태준의 반응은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진짜 모르는 것 같았죠. 하지만 민정의 의심은 더욱 깊어만 갔습니다. 다음 날 민정은 수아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수아야, 어제 소셜미디어에 올린 카페 어디야? 너무 예뻐 보이더라. 어, 어제? 아, 그냥 지나다가 들어간 곳인데. 수아의 목소리에는 약간의 당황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평소라면 어떤 카페든 자세히 설명해주곤 했는데 오늘은 달랐어요. 정확히 어디야? 나도 가보고 싶어. 그게 정확한 위치는 기억이 안 나. 민정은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수아는 평소에 장소 정보에 민감한 편이었거든요. 맛집이나 예쁜 카페를 발견하면 위치부터 메뉴까지 자세히 알려주는 성격이었는데 오늘은 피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민정은 침대에 누워서 계속 생각했습니다. 태준의 늦은 퇴근, 셔츠의 낯선 향수, 수아의 이상한 행동들. 모든 것이 하나씩 연결되고 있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확실한 증거는 없었습니다. 그저 의심일 뿐이었죠. 하지만 민정은 더 이상 모르는 척할 수 없었습니다. 진실을 알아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월요일 아침, 민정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태준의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계란 후라이와 토스트, 그리고 따뜻한 커피까지. 태준은 기분 좋게 식탁에 앉았어요. 오늘은 웬일로 이렇게 정성스럽게 차려줬어? 그냥요. 요즘 고생이 많으시잖아요. 민정은 미소를 지으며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그리고는 자연스럽게 화제를 꺼냈어요. 참, 금요일에 야근한다고 했잖아요. 몇 시까지 했어요? 태준은 잠시 멈칫했습니다. 포크를 든 손이 순간 멈춘 거예요. 금요일? 음.
9시쯤까지 했나? 어디서요? 사무실에서. 당연히 사무실에서 했지. 왜 갑자기 이런 걸 물어봐? 태준의 목소리에 약간의 경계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민정은 더 깊게 파고들었어요. 혹시 회사 근처에서 저녁도 드셨어요? 아니, 집에서 먹으려고 그냥 왔는데 왜 이런 걸 캐묻는 거야? 태준은 조금 짜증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민정은 물러서지 않았어요. 그럼 9시에 끝나고 바로 오신 거예요? 10시 반에 들어오셨는데 길이 막혔어. 그리고 편의점에도 들렀고. 태준은 변명을 늘어놓았지만 민정의 눈에는 거짓말처럼 보였습니다. 평소 태준은 편의점을 거의 가지 않았거든요. 그날 오후 민정은 수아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이번에는 더 직접적으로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수아야, 금요일 밤에 뭐 했어? 금요일. 집에 있었는데 왜? 수아의 대답은 너무 빨랐습니다. 생각할 시간도 주지 않고 바로 답한 거예요. 정말. 아무 데도 안 나갔어? 응. 집에서 넷플릭스 보면서 쉬었어. 왜 갑자기? 아니, 그냥. 나도 심심해서. 민정은 전화를 끊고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뭔가 둘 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태준은 9시에 끝났다고 했지만 10시 반에 들어왔고 수아는 집에 있었다고 했지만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태준이 또다시 늦는다고 연락이 왔어요. 오늘도 야근. 11시쯤 들어갈 것 같아. 민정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거실을 서성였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뭔가 행동을 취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인터넷 쇼핑몰 광고에서 가정용 CCTV 광고가 눈에 띄었어요. 24시간 원격 모니터링 가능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민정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남편을 감시한다는 게 옳은 일일까요? 하지만 진실을 알고 싶은 마음이 더 컸어요. 더 이상 의심 속에서 살 수는 없었거든요. 결국 민정은 CCTV를 주문했습니다. 작고 눈에 띄지 않는 모델로 거실 책장 사이에 숨겨둘 수 있는 크기였어요. 그리고 핸드폰 앱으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이제 진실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마음이 두근거리면서도 한편으론 무서웠어요. 정말 자신이 원하는 답을 들을 수 있을까요? CCTV가 도착한 건 수요일이었습니다. 민정은 태준이 출근한 후 조심스럽게 거실 책장 사이에 카메라를 설치했어요. 작은 크기라서 책 사이에 숨겨두니 전혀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핸드폰 앱으로 테스트해보니 거실 전체가 선명하게 보였어요. 설치를 마치고 나니 뭔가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남편을 감시하고 있다는 사실이 무겁게 다가왔거든요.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어요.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며칠 동안은 특별한 일이 없었어요. 태준은 평상시처럼 출근하고 늦게 들어왔고 민정은 CCTV 화면을 수시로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태준이 늦는다고 하는 날에도 집 안은 조용했어요. 그러던 어느 목요일, 민정에게 큰 충격이 찾아왔습니다. 태준이 출장을 간다고 했던 날이었어요. 이틀 동안 부산 출장 가야 해. 금요일 밤에 들어올게. 태준은 가방을 싸며 말했습니다. 민정은 고개를 끄덕이며 배웅했어요. 하지만 뭔가 석연치 않은 느낌이 들어서 태준의 핸드폰 위치를 확인해봤습니다. 부부간에 서로의 위치를 공유하는 앱을 깔아두었거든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분명 부산으로 출장을 갔다고 했는데 핸드폰 위치가 집 근처로 찍혀 있는 거예요. 오후 6시경이었습니다. 민정은 당황했습니다. 앱에 오류가 있나 싶어서 몇 번 새로 고침을 해봤지만 계속 같은 위치가 표시됐어요. 그렇다면 태준은 부산에 있지 않다는 뜻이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민정은 급하게 CCTV 앱을 켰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였죠. 하지만 화면에는 아무도 없는 거실만 보였어요. 한 시간쯤 지났을 때 화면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누군가가 들어오고 있었어요. 민정은 숨을 죽이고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태준이 나타났어요. 출장을 갔다던 남편이 집에 들어오고 있는 거였습니다. 그것도 혼자가 아니었어요. 뒤따라 들어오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민정은 눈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화면 속에 수아가 나타났던 거예요. 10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가 자신의 집에 자신의 남편과 함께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거실에 앉았어요. 태준은 부엌으로 가서 술을 가져왔고 수아는 소파에 편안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마치 자기 집처럼 말이에요. 민정의 손은 점점 더 심하게 떨렸습니다. 이게 꿈인가 싶었어요. 하지만 화면 속 상황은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태준과 수아는 와인을 마시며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거리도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고요. 민정은 소리를 듣고 싶어서 볼륨을 최대로 올렸지만 정확한 대화 내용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민정의 손에서 핸드폰이 떨어졌어요. 너무 충격적인 광경을 보았기 때문이었죠. 떨어진 핸드폰을 주워들고 다시 화면을 보았을 때 민정의 마음은 완전히 부서져 있었습니다. 화면 속에서 태준과 수아는 더 이상 단순한 대화를 나누고 있지 않았거든요. 두 사람은 부엌에서 와인을 마시다가 거실 소파로 자리를 옮겼어요. 수아는 태준의 어깨에 기대어 있었고 태준은 수아의 머리를 쓰다듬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연인 그 자체였어요. 민정은 숨을 쉬기조차 힘들었습니다. 5년간 함께 살아온 남편과 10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가 자신의 집에서 이런 짓을 하고 있다니요. 더 견딜 수 없었던 건 그들이 너무나 자연스러워 보인다는 것이었어요. 화면 속에서 수아가 태준에게 무언가를 속삭였습니다. 태준은 고개를 끄덕이며 수아를 바라봤어요. 그리고 잠시 후 두 사람은 키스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민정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이건 단순한 실수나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분명 깊은 관계가 있었거든요. 그들의 키스는 처음이 아닌 것처럼 자연스럽고 익숙해 보였어요. 핸드폰을 쥐고 있던 민정의 손에서 리모컨이 떨어졌습니다. 너무 큰 충격에 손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던 거예요. 리모컨은 바닥에 떨어지며 큰 소리를 냈습니다. 민정은 그제야 현실을 직시했어요. 지난 몇 주 동안 느꼈던 모든 의심들이 사실이었던 거죠. 태준의 늦은 퇴근, 셔츠의 낯선 향수, 수아의 이상한 행동들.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화면 속에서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에게 빠져 있었어요. 태준은 수아를 더 가깝게 끌어안았고 수아는 태준의 가슴에 얼굴을 묻고 있었습니다. 민정이 사랑했던 두 사람이 그녀의 등 뒤에서 배신을 저지르고 있었던 거예요. 민정은 울음이 나왔지만 동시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태준은 매일 아침 사랑해라고 말하며 집을 나섰는데 수아는 자신에게 연애 상담을 해달라며 고민을 털어놓곤 했는데 그 모든 게 거짓말이었던 건가요? 화면을 계속 보고 있을 수는 없었어요. 민정은 앱을 종료하고 핸드폰을 던져버렸습니다. 하지만 머릿속에서는 방금 본 장면이 계속 재생되고 있었어요. 그날 밤, 민정은 잠들 수 없었습니다. 태준은 다음 날 저녁에 출장에서 돌아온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수아와 함께 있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아마 호텔에서 밤을 보내고 있을 거예요. 민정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른 척하고 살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직면하기에는 너무 아팠습니다. 새벽이 되어서야 민정은 결심을 굳혔어요. 더 이상 속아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행동에 나설 때였어요. 6장 직접 대면. 금요일이 밝았습니다. 민정은 거의 잠들지 못했지만 이상하게도 정신은 맑았어요. 오히려 확신이 선 상태였습니다. 더 이상 의심할 필요도 없고 추측할 필요도 없었거든요. 모든 진실을 봤으니까요. 태준은 예정대로 저녁에 출장에서 돌아온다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민정은 그 거짓말에 더 이상 속지 않았어요. 대신 다른 계획을 세웠습니다. 오후 2시쯤 민정은 수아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수아야, 집에 놀러 올래? 오랜만에 커피 내려줄게. 어, 갑자기 태준 오빠 출장 갔다며? 수아의 목소리에는 약간의 당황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정은 태연하게 대답했어요. 응, 그래서 심심해. 와줘. 응. 그럼 4시쯤 갈게. 수아는 결국 약속을 잡았습니다. 민정은 전화를 끊고 미소를 지었어요. 물론 진짜 미소는 아니었죠. 이제 마지막 확인을 할 시간이었습니다. 오후 4시 정각, 수아가 집에 도착했어요. 평소처럼 밝은 미소를 지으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언니, 무슨 좋은 일 있어? 기분이 좋아 보인다. 응, 특별한 커피를 내려줄 거야. 민정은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는 어제 태준과 수아가 사용했던 바로 그 컵들을 꺼냈어요. CCTV 화면에서 본 바로 그 컵들이었습니다. 커피를 내리면서 민정은 수아를 관찰했어요. 수아는 평소처럼 소파에 앉아 있었지만 뭔가 어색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계속 주위를 둘러보고 있었거든요. 이 컵 예쁘다, 언니. 새로 산 거야? 수아가 컵을 들며 물었습니다. 민정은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니야. 원래 있던 건데. 너 그날도 이거 썼잖아. 그날? 수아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민정은 천천히 거실로 걸어갔어요. 어제 말이야. 태준이랑 여기서 와인 마실 때. 그 말이 끝나자마자 민정은 리모컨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어제 녹화된 CCTV 영상을 재생했어요. 거실 TV 화면에 어제의 장면이 선명하게 나타났습니다. 태준과 수아가 집으로 들어오는 모습, 함께 술을 마시는 모습, 그리고 키스를 나누는 모습까지 모든 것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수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커피컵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언니, 이건. 수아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화면 속에서는 여전히 그들의 모습이 재생되고 있었거든요. 부정할 수도 변명할 수도 없는 명백한 증거였어요. 민정은 조용히 수아 옆에 앉았습니다. 분노보다는 차가운 실망감이 더 컸어요. 언제부터였어? 언니, 미안해. 언제부터냐고 물었어. 민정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차가웠습니다. 수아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어요. 석 달. 석 달 전부터. 석 달이나 됐다고? 민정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석 달이면 거의 여름부터였잖아요. 그동안 수아는 자신 앞에서 연기를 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왜? 내가 뭘 잘못했는데? 너한테 못해준 게 뭐가 있어? 수아는 여전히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눈물만 흘리고 있을 뿐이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상담을 해달라고 해서. 상담. 태준 오빠가 언니 얘기를 하면서 고민이 있다고. 그래서 만나기 시작한 건데, 민정은 더욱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남편이 자신에 대한 불만을 친구에게 털어놓고 그것이 불륜으로 이어졌다는 뜻이었거든요. 화면 속에서는 두 사람이 더욱 깊은 스킨십을 나누고 있었어요. 민정은 리모컨으로 영상을 멈췄습니다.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었거든요. 나가. 언니. 나가라고 했어. 민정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수아는 일어서서 문을 향해 걸었지만 문 앞에서 돌아섰어요. 정말 미안해, 언니.
나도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미안하다는 말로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아. 민정은 수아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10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였지만 이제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보였어요. 수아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는지 고개를 숙이고 집을 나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민정은 혼자 남게 됐어요. 이제 태준과 마주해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태준은 저녁 8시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큰 가방을 끌고 들어오며 평소처럼 다녀왔어 라고 인사했어요. 출장을 다녀온 척 연기하고 있는 거였죠. 민정은 거실 소파에 앉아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TV는 꺼져 있었고 분위기는 평소와 달랐어요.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태준이 민정의 표정을 보며 물었습니다. 민정은 대답 대신 리모컨을 집어들었어요. 출장 어땠어요? 응, 피곤했어. 회의도 많고. 태준은 여전히 거짓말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민정은 TV를 켰어요. 그리고는 어제 녹화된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화면에 태준과 수아의 모습이 나타나자 태준의 얼굴이 순간 얼어붙었어요. 이게 뭐야? 출장 갔다던 사람이 집에서 뭐 하고 있었는지 보고 싶어서요. 민정의 목소리는 감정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차가웠습니다. 태준은 화면을 보며 당황하고 있었어요. 여보, 이건 오해야. 수아가 갑자기 와서. 오해라고요? 그럼 이것도 오해인가요? 민정은 두 사람이 키스하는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태준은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어요. 언제부터였어요? 언제부터냐고 물었어요. 민정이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태준은 그제야 고개를 숙였어요. 석 달. 석 달 전부터. 석 달 동안 나를 바보로 만들었다는 얘기네요. 태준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명백한 증거 앞에서는 어떤 변명도 통하지 않았거든요. 왜요? 내가 뭘 못했기에? 그게 아니야. 그럼 뭐예요? 재미있어서, 스릴이 있어서? 민정의 질문은 계속 이어졌지만 태준은 제대로 된 답을 하지 못했어요. 그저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화면 속에서는 두 사람의 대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소리가 작아서 잘 들리지 않았지만 민정은 볼륨을 높였습니다. 민정이는 의심하고 있는 것 같아. 괜찮을 거야. 워낙 순진해서. 화면 속 태준의 목소리였습니다. 민정은 그 말을 듣고 완전히 분노했어요. 자신을 순진하다고 비웃으면서 바람을 피웠다는 뜻이었거든요. 순진해서요? 민정은 일어서서 태준 앞에 섰습니다. 내가 순진해서 당신들이 마음 편하게 바람을 피웠다는 거예요. 여보, 그런 뜻이 아니야. 그럼 무슨 뜻이에요?
아, 그리고 더 이상 여보라고 부르지 마세요. 역겨워요. 민정은 미리 준비해둔 서류를 태준에게 던졌습니다. 이혼 서류였어요. 사인하세요. 민정아, 우리 다시 얘기해보자. 내가 잘못했어. 다시 얘기할 것도 없어요. 석 달 동안 나를 속인 사람과 무슨 얘기를 더 하겠어요? 태준은 계속 사과했지만 민정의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멀어져 있었습니다. 다음 날, 민정은 변호사를 불러 이혼 절차를 시작했어요. CCTV 영상은 결정적인 증거가 됐습니다. 이혼 절차는 생각보다 빨리 진행됐습니다. CCTV 영상이 너무나 명백한 증거였기 때문에 태준도 더 이상 버틸 수 없었거든요. 위자료와 재산분할까지 모든 것이 민정에게 유리하게 결정됐어요. 수아는 남편에게도 들통이 났습니다. 민정이 수아의 남편에게 모든 사실을 알려줬거든요. 결국 수아도 이혼을 당했고 직장에서도 소문이 퍼져 결국 해고됐습니다. 민정은 받은 위자료와 재산분할금으로 작은 카페를 열기로 결심했어요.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었거든요. 조용한 주택가에 아늑한 카페를 마련했습니다. 카페 인테리어는 민정이 직접 했어요. 화이트와 베이지 톤으로 따뜻하면서도 깔끔하게 꾸몄습니다. 카페 이름은 트루스로 정했어요. 진실이라는 뜻이었죠. 개업 준비를 하면서 민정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 5년간의 결혼 생활이 완전히 거짓이었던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분명 행복했던 순간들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마지막 석 달은 완전한 배신이었습니다. 가장 아팠던 건 태준보다도 수아였어요. 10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가 뒤에서 칼을 꽂았다는 사실이 더 큰 상처로 남았거든요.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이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빼앗아갔다는 게 너무 아팠습니다. 드디어 카페 오픈 날이 왔어요. 민정은 새벽부터 일어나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첫 손님을 맞을 준비가 끝났을 때 문득 카페 한쪽 벽이 허전해 보였어요. 민정은 잠시 생각하다가 집에서 가져온 액자 하나를 벽에 걸었습니다. CCTV 영상의 한 장면을 흑백으로 인쇄한 사진이었어요. 태준과 수아가 소파에 앉아있는 뒷모습이 담긴 사진이었습니다. 사진 아래에는 작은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Truth will always come to light. 진실은 언제나 드러나게 되어 있다. 첫 손님이 들어왔을 때 민정은 환한 미소로 맞았습니다. 진짜 미소였어요. 오랜만에 진심으로 웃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뭘 드릴까요? 손님은 메뉴판을 보더니 아메리카노를 주문했어요. 민정은 정성스럽게 커피를 내려줬습니다. 카페를 운영하면서 민정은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각자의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었죠. 어떤 사람은 이별의 아픔을 달래러 왔고, 어떤 사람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며 왔습니다. 민정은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만 힘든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모든 사람에게는 각자의 상처가 있고 그 상처를 이겨내며 살아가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날 저녁 하루 장사를 마치고 민정은 카페 안을 정리했어요. 벽에 걸린 사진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아프지 않았어요. 오히려 고마웠습니다. 그 일이 없었다면 평생 거짓 속에서 살았을지도 모르거든요. 진실을 알게 됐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됐으니까요. 민정은 벽의 사진을 한 번 더 바라봤습니다. 이제 이 사진은 상처의 기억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상징이었어요. 다시는 속지 않겠다는 다짐이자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잃지 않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카페의 불을 끄고 문을 잠그며 민정은 내일도 새로운 하루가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 자유였습니다.